교단 최초 독신 여성 선교사의 아름다운 뒷모습. 지난 세월을 돌이켜보면 무엇 하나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것이 없어요. 처음 뚜게가라오에 도착해서 얼마나 막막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곳으로 부르신 이유는 분명하게 있을 테니 어떤 순간에도 함께 하실 것을 확신했어요. 이제 겨우 전기가 들어오는 오지인 이곳은 여전히 많은 사람에게는 낯선 이름입니다. 그렇기에 살아가면서 뚜게가라오나 라굼 땅을 밟아볼 기회는 드물어서 끝내 모르거나 이름을 들어도 금세 잊히는 땅입니다. 고신총회세계선교회가 천구백팔십육 년 팔월 십오일 필리핀 일 호 선교사로 파송한 김자선 선교사가 삼십육 년 동안의 사역 여정의 마침표를 찍고 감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십이월 십오일 대전 선교센터 예배당은 일찌감치 인산인해를 이뤘는데 필리핀 뚜게가라오와 라굼 지역의 영혼 구원을 위해 평생을 헌신해온 김자선 선교사의 은퇴를 축하하고 아울러 남은 삶을 격려하기 위해 전국에서 달려온 이들 때문입니다.
김 선교사님 귀한 성역 은혜 중에 잘 마치게 된 것 너무 축하드리고.
김자선 선교사는 뚜게가라오와 라굼을 중심으로 아파리, 바이안, 깔라오, 다순 지역 등 여러 지역에 수십 곳의 교회와 기도처소를 세웠고 유치원을 비롯한 기독학교와 성경통신학원, 지엘유 신학교, 병원과 치과, 빵집에 이르기까지 그 사역의 면면은 실로 다양합니다. 그녀의 복음을 향한 열정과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은 고스란히 한 알의 씨앗이 되어 척박한 그곳 땅에 심겨졌고 꽃 피워냈습니다.